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명령 실행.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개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생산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지시 대기 중. 명령 실행. 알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실행. 작업 개시. Operation 정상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 작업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Operation 정상 가동. 알겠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빨리 움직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뮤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뮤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Yes Commander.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지시 대기 중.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쓸어버리겠어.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개시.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개시. 데이터 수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뮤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예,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작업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Operation 정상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실행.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인격 대기 중.
지루하고 빨리 움직여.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코만도 명령 실행.
전방을 살펴라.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장비 이상 없음. 작전 계획은?
전투 개시할까요? 빨리 움직여.
작전 지역 확인.
지루하고 전부 쓸어버리겠어.
임무 수행 준비 완료. 경계하라.
라저 에이치큐. 전투 개시할까요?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전투 개시할까요?
작탄 완료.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전방을 살펴라. 빨리 움직여.
전진합니다. 인격 대기 중. 코만도 명령 실행. 한 방에 날려버려. 전진합니다. 장비 이상 없음. 인격 대기 중. 작전 지역 확인. 한 방에 날려버려. 임무 수행 준비 완료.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방을 살펴라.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코만도 전투 준비 완료. 임무 수행 준비 완료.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장비 이상 없음. 작탄 완료. 작전 지역 확인. 전부 박살내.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장비 이상 없음. 위치 보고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공격 준비 완료.
작전 투입 준비 완료. 장비 이상 없음. 인격 대기 중. 전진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탄 완료. 작전 계획은 인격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장비 이상 없음.
전부 쓸어버리겠어. 빨리 움직여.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부 박살. 엔지니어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실행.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대기 중. 작전 지역 확인. 작전 완료. 작전 지역 확인.
아군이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임무 수행 준비 완료.
적 침투 중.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